예, 오늘은 우리 장로님이, 장로님이 나오시는 시간인데 아마 깜빡하고 그냥 못 나오신 것 같아요. 아, 요한복음 삼 장은 아주 중요한 장이죠. 거듭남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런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한다. 거듭나야 된다. 거듭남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니고데모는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내놓을 만한 사람이라 그러죠. 그죠? 그 다음에 유대인의 지도자라, 관원이라, 직분으로 말하면 정말 임금, 임금 버금가는 이런 사람, 지위도 높은 사람. 어, 그런가 하면은 그가 유대인의 선생이었대요. 가르치는 자예요. 아, 역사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유대 그 니고데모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한 부자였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께 나왔어요. 예수님께 나온 시간이 놀랍게도 밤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성경 속에서 밤이란 말은 물론 그가 움직인 시간도 밤이었겠습니다만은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죠. 그는 아직 낮에 이르지 못한 자, 밤에 속한 자, 세상에 속한 자, 사단에게 속한 자, 이런 의미예요. 나중에 이제 이 니고데모가 어, 거듭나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예수님을 변론하고 마지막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하는 자리까지 갈 때에, 그때는 밤에 예수님께 나왔던 자, 이렇게 기록해요. 그건 뭐예요? 이제 그는 밤에 속한 자가 아니고 낮에 속한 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에게 속한 자다. 그 얘기를 오늘 이야기 속에서는 뭐라고 말하죠? 거듭나지 못한 자와 거듭난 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거듭나지 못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제가 늘 주장하는 거죠. 거듭난 자, 예, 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고 누리는 자, 이 거듭난 거예요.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나가는 자, 이게 거듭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관심은, 거듭난 사람들의 관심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자유롭게 살고 하는 것과 관계가 없어요. 그건 누가 주장하신다고 믿어요? 그건 하나님이 주장하신다고 믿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참 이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움 속에 있었어요. 한 달여 동안 계속해서 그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그 이야기들을 계속하면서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 뭐 다 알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그 속에서 살아가면서 이게 어떻게 될까? 이 나라가 어떻게 될까? 예, 걱정하죠. 이 나라에 속한 백성들로 그거 걱정하지 아니하고 그거 기도하지 않으면 성도들도 아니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 나라는 누가 움직인다? 하나님이 움직인다. 예. 이 나라가 가난한 나라가 되든, 이 나라가 사회주의 국가로 바뀌어가든, 다시 민주주의 국가로 회복되어지든, 이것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예. 우리가 물론 싸워야 되죠. 백성들이 싸워야 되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일하시죠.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은 없어요. 하나님은 거기에 뭐가에 관심이 있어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 만들기에 관심이 있어요. 어떤 면에서 자유롭게 살면서 신앙생활을 못하는 것보다, 참 어폐가 있는 말입니다만, 사회주의 국가처럼 정부의 강한 통제 속에서 신앙이 핍박을 받으면서 그 속에서 참 신앙의 사람이 자란다면 하나님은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지도 몰라요. 음, 그렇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만. 그러나 우리의 눈은, 거듭난 사람의 눈은 이 나라가 물질적으로 부해지느냐, 수출이 늘어나느냐, 참 직장들이 일하기 좋아졌느냐, 돈이 많아졌느냐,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느냐. 예. 아주 쉬운 얘기로 목사의 관심은 성도들이 정말 잘 사느냐, 십일조를 많이 하느냐, 어, 거기에 관심이 있으면 안 돼요. 뭐에 관심이 있어야 되죠? 이분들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살다가 저분들이 천국문 앞에서 미끄러져서 지옥으로 떨어지는 건 아닐까? 그렇게 되지 않기를 위해서 나는 어떻게 메시지를 전해야 하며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까? 그게 목사죠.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텅이에 빠지느니라. 소경된 목사들, 영적인 세계를 보지 못하고 영적인 세계를 열어주지 못하고 영적인 감각을 키워주지 못하는 목사들. 왜 그런다고요? 자기가 소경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부터 벗어나야 되겠죠? 거기서 벗어나서 어디로 가야 돼요? 정말 거듭남이 무엇인지 아는 자리로 나가야 되죠. 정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무엇인지 아는 자리로 나가야 되죠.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가치관은 무엇이냐? 제가 제일 처음에 우리 한 육 년 전에 와서 거듭남에 대해서는 완전히 가치관의 변화, 관점의 변화 이쪽에 상당히 강조점을 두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이 경쟁 구조 속에서부터 나와야 돼요. 일 등 하는 그 얘기, 높은 자리, 돈 많은 받는 것, 이것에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 그렇죠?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이 창조한 존재, 이것을 아는 자리로 나아가야 되겠죠. 자, 예수님이 그 니고데모한테 한마디로 다 대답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어. 너 하나님의 나라를 안다고? 네가 종교인이라고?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거듭나지 못했어. 너 거듭나야 돼. 또 거듭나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논할 그 자격도 없어. 여러분, 이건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모릅니다. 우리의 신앙이 거듭났는가? 여러분과 내가 거듭났는가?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졌는가? 하나님의 안목을 가졌는가? 그 하나님을 아는가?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삶을 느끼고 살아가는가? 그걸 느끼지 못하면 성경은 문둥병자라고 얘기하고, 그걸 보지 못하면 성경은 그걸 소경이라고 말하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그걸 갖다가 귀머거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거기서부터 치료되는 역사 어떻게 돼야 돼요? 어제 말씀처럼 문제를 가지고, 이 문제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우리 오후 시간에 교사들에게 나눈 말씀, 기도 응답의 확신인데 그 기도가 무엇인가부터 다시 배워야 되고요. 기도 응답이 이미 약속되어진 것인데 우리는 과연 응답 속에 살고 있는가 점검해 봐야 되고요. 그것을 되새김질함으로써 그것이 생명되어져야 되는데, 바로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그 생명을 되새김질하고 있는가. 우리의 기도가 참 배고픈 문제 해결해 주세요, 남보다 더 좋은 것 주세요, 그쪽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어주신 그 생명을 되새김질함으로써 그 생명이 우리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게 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어야 되는, 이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이 바로 그 믿음 가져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뭘 본다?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보여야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갔어요. 광야길에서 그들이 불평합니다. 여러분, 불평의 원인은 뭐예요? 내가 주인이라는 거죠. 내 판단에는 이런, 내가 판단자라는 거죠. 그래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건 좋은 거야. 이 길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야. 그러면은 되는데 그게 되지 않으면 뭐예요? 불평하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서, 보내서 물었어요. 물게 해서 죽게 됐어요. 여러분, 성경 속에 뱀은 뭘 상징한다고요? 왕을 상징한다고요. 네가 왕인 줄 알아? 너 왕 아니야. 내가 왕이야. 하나님이 보낸 불뱀이 그들과 싸우는 거야. 술사의 뱀들을 모세가 만든 지팡이의 뱀이 먹어버리는 것과 같은 거죠. 그들이 죽게 됐어요. 그때 나와서야 아이고 우리 뱀에 물려서 죽게 됐어요. 살려주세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명령이 뭐예요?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높이 매달아라. 여러분, 그게 뭘까요? 뭘 상징하는 걸까요? 나를 왕으로 인정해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왕이 아니고 내가 왕이야. 나를 왕으로 인정해라. 그러면 살리라. 그 얘기를 지금 예수님한테로 연결시키고 있는 부분이죠. 인자도 들려야 하니 뭐예요? 나를 왕으로 섬겨야 된다. 내가 지금 너희들 앞에서 이렇게 초라한 모습처럼 초라한 모습처럼 살고 있지만 내가 내 속에 있는 이 성자 하나님은 뭐예요? 바로 너희들의 왕이야. 나를 왕으로 인정하는 자는 뭐하리라? 영생을 얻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보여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 그러면 이천 년 전에 그 예수에 국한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죠. 지금 나와 함께 하고 계신 그분, 그분을 누구로 모셔야 돼요? 여러분의 주인으로, 여러분의 왕으로. 그럼 뭐예요? 나는 그 앞에서 그냥 순종해야 되는 거죠. 왕 앞에 천한 백성이 무슨 의견이 있어요? 그 앞에 그냥 철저하게 순종하는 거죠. 무릎 꿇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거듭난 사람들. 하나님 생명 가진 사람들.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관점을 가진 사람들. 그게 누구예요? 그게 영생을 얻은 사람들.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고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그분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것이 느껴져서 여러분 속에 일어나는 일, 여러분 속에 일어나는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그분과 깊은 대화하며 그분의 나라를 소망하고 달려갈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성도들을 이 새벽에도 깨워주셨습니다. 이 새벽에도 중요한 말씀 전해주셔야 되겠기에 이런 상황 저런 상황을 다 만드시고 우리에게 니고데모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니고데모가 깨달아 알지 못하던 그 상황에 우리 주님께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는 거듭났나, 나는 거듭난 사람인가 생각하면서 정말 거듭남의 간절한 소망, 하나님의 가치관에 대한 간절한 소망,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서 느끼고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열망하는 믿음, 그것 때문에 그 하나님을 기도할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이 되셔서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허락하신 생명을 다하는 날까지 임마누엘을 누리다가 천국을 누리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을 만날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시며 나를 통해서 하늘 생명 드러내기 원하신다는 깊은 사실을 깨달아 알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로 마음에 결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이 새벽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